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현재 이 리플은 금리 인하와 이티에프에 대한 기대감으로 이 삼천선을 잘 지지해주고 있고요. 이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전고점 구간인 십일만, 그쵸? 이 십일만 달러 재돌파를 목전에 두고 있는 굉장히 긍정적인 상황인데, 그렇다 보니까 고래들과 세력들은 구억 달러 이상의 이 엑스알피 물량들을 다 흡수하면서 폭발적인 매수세를 이어가고 있고요. 자, 그리고 리플의 재판이 이제 드디어 팔월, 제가 계속 말씀드리죠. 이 팔월 중순에는 사 년간의 긴 재판이 마무리가 될 것이라는 전문가들의 관점이 나와주면서 IPO 상장에 대한 말들이 또 나와주고 있어요. 그 기대감과 모멘텀이 계속해서 커지고 있는 상황이라 볼 수가 있고요. 추가적으로 가상자산 규제를 정의하는 주요 법안의 틀을 선보일 계획이라는 소식들까지 들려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한 최근에는 이 리플을 미국 연준 결제 시스템의 채택과 이티에프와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도 긍정적이게 제도권 진입에 대한 방향성이 보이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관련돼서 대응 방법과 어떠한 이슈들이 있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뉴스를 보게 되면 비트코인이 지금 금리 인하와 이티에프의 기대감에 상승을 하고 있고요. 십일만 달러 재돌파에 목전을 두고 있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말 그대로 현재 이제 비트코인 금리 인하와 이티에프에 대한 기대감으로 전고점 구간이 십일만 달러 재돌파를 목전에 두고 있는 상황인데, 그만큼 현재 코인 시장 전체적인 흐름이 굉장히 좋은 상황이라 볼 수가 있고요. 이렇게 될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는 아무래도 이제 일단 가장 큰 지정학 리스크였던 전쟁이죠. 그쵸? 이스라엘과 이란의 전쟁이 십이 일 만에 십이 일 만에 종결이 되었고요. 금리 같은 경우도 파월의 연설이 굉장히 무난하게 넘어간 것에 영향이 컸다라고 보여지는 관점입니다. 자, 그렇다 보니까 이제 리플 홀더분들이 다시 집중해야 되는 포커스는 이 에스이씨, 그쵸? 이 에스이씨와의 재판이라 볼 수가 있는데, 엑스알피 법률 전문가 에스이씨 그리고 리플 종결은 시간 문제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합의 절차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이제 엑스알피 법률 전문가들은 리플과 에스이씨의 종결은 시간 문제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합의 절차에 대해서 어떻게 아주 긍정적인, 그쵸? 이 긍정적인 스탠스를 취하고 있고요. 자, 그리고 이렇게 좋은 모습들을 보여주다 보니까 리플 지지 변호사는 이 아이피오도 시장만 좋으면 당장 가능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그 근거에 대해서 보게 되면은 리플 지지자로 유명한 존 디튼 변호사가 리플 기업 공개 즉 아이피오죠. 이 가능성에 대해서 다시 제기를 하면서 현 시장 상황에서 시가총액 천억 달러 달성이 현실적인 시나리오라고 주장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존 디튼은 최근에 이제 뉴욕 증권거래소에 상장한 서클이죠. 이 서클의 주가가 상장 이후 육백 퍼센트가 넘게 급등한 사례를 언급하면서 리플이 상장에 나설 경우 유사한 시장 반응이 가능하다라고 강조를 했고요. 현재 서클의 시가총액은 육백육십이억 달러로 이들이 발행하는 스테이블 코인 유에스디씨의 시가총액은 육백십삼억 달러를 뛰어넘은 상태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디튼은 서클의 가치가 육백억 달러 이상으로 인정받는다라면 리플은 엑스알피 보유량과 글로벌 인프라를 고려했을 때 천억 달러 상장 가치를 노려볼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리플 경영진은 그동안 아이피오에 대해 신중한 입장을 유지를 해왔지만 이게 아예 지금 불가능한 건 아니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충분히 가능성이 있는 거죠. 어, 이게 뭐 근거가 없이 얘기하는 건 아니니까. 그래서 이렇게까지 자신감을 가지고 계속해서 얘기할 수 있는 이유에 대해서, 그 모멘텀에 대해서 좀 한 번 더 설명을 드리자면, 자, 그 모멘텀 바로 이제 이 재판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리플 엑스알피 미 에스이씨 소송이 팔월 종결에 대한 기대감이 폭발하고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수년간의 법적 공방 끝 마침내 합의 임박에 전망이 되고 있고, 전문가들은 이제 이천이십오 년 팔월 해결 가능성이 높다라고 한 목소리를 내고 있고요. 규제 명확성 확보와 함께 엑스알피 가격 급등 기대감이 커져가고 있다라는 건데, 자, 내용을 보게 되면 수년간 암호화폐 시장을 뜨겁게 달궜던 리플과 그리고 에스이씨 간의 법적 공방이 마침내 종지부를 찍을 가능성이 커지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같이 당초 예상보다 훨씬 빠른 시일 내에 합의가 이루어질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오면서 엑스알피 커뮤니티에는 뜨거운 낙관론이 번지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서 이천이십육 년까지는 이제 지연이 안 될 것이다 라고 법률 전문가들의 낙관론이 펼쳐지고 있고, 최근 이제 리플 지지 성향의 저명한 변호사 빌 모건은 이번 소송이 이천이십육 년 말까지 지연될 것이라는 일각의 추측을 일축했는데, 그는 소송의 공동 합의와 약 일억 이천오백만 달러 이상의 에스크로 자금 해제가 이미 진행 중임을 강조하며, 이르면 이천이십오 년 팔월 중순에 모든 문제가 해결될 수 있다라고 지금 예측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모건 변호사는 자신의 트위터를 통해서 공동 신청이 기각되지 않는 한 아날리사 토레스 판사가 이 사건을 이천이십육 년까지 끌고 갈 것이라고 믿을 만한 심각한 이유가 없다고 얘기하면서 그럴 가능성 거의 없다라고 밝혔고, 이는 리플과 에스이씨 양측이 최근에 오천만 달러의 민사상 벌금과 과거 동결된 칠천오백만 달러 상당의 엑스알피를 리플에 반환하는 내용의 지시적 판결을 구하는 공동신청을 제출한 데에 따른 것으로 풀이된다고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렇다 보니까 이제 전문가들은 이러한 공동신청이 추가적인 항소를 피하고 사 년 반에 걸친 길고 긴 법적 분쟁을 끝내기 위한 전략적 움직임으로 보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 부분도 중요한데, 토레스 판사의 이제 신중한 효율성. 자, 일각에서는 토레스 판사가 당초 신속 결정에 대한 초기 신청을 기각했던 점을 들어 우려를 표하기로 했지만, 그러나 법률 전문가들은 이를 걸림돌로 볼 것이 아니라 법원이 결정을 내리기 전까지 적법 절차와 적절한 문서 작성을 철저히 지키려는 의지로 보여준다고 해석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개정된 공동신청이 모든 절차적 요건을 충족한다라면 팔월 중순까지 계속 얘기 나오고 있죠. 유리한 판결이 내려져서 엑스알피의 에스크로 자금 분배와 함께 사건이 공식적으로 어떻게 종결될 것으로 전문가들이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엑스알피 가격에 대한 이제 급등 전망에 대한 투자자들의 기대감이 고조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 자, 그리고 중요한 거, 법정 너머의 승리, 암호화폐 시장이 새로운 이정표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리플의 이제 잠재적인 승소는 단순히 리플의 규제 문제를 종식시키는 것을 넘어서서 향후 암호화폐 관련 법적 분쟁에 중요한 뭐 선례를 남길 것으로 예상이 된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공정한 해결책은 다음과 같은 긍정적인 효과를 가져올 수가 있는데, 이제 첫 번째로는 규제 명확성에 대한 증대, 그래서 암호화폐 시장 전반에 대한 규제 불확실성을 해소하여 관련 기업들의 활동을 촉진할 수가 있고요. 이제 두 번째는 기관 투자 유입, 명확한 규제 환경은 기관 투자들의 암호화폐 시장 참여를 어떻게 유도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마지막 세 번째는 암호화폐 산업 성장 가속화가 될 것이다. 그래서 예측 가능한 법적 틀 안에서 블록체인 기술과 암호화폐 산업의 혁신이 더욱 가속될 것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된다라면은 사실상 이제 제도권으로 들어간다라 볼 수가 있고, 그리고 나서 더욱더 성숙한 그런 성숙한 자산이 될 수 있다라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결론은 이제 엑스알피 보유자들의 팔월을 향한 시선은 리플과 에스이씨 간의 길었던 법적 공방이 이제 막바지에 다다른 것을 보인다 얘기하고 있고, 양측이 공동 해결을 추진하고 빌 모건과 같은 법률 전문가들이 심각한 지연 가능성을 배제함에 따라서 엑스알피 보유자들은 다가오는 팔월, 지금 팔월달 계속 얘기 나오고 있습니다. 예의주시하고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팔월까지 유리한 판결이 내려진다라면 이는 엑스알피 가격의 급등뿐만 아니라 암호화폐 채택 확대 그리고 오랫동안 기다려온 규제 명확성 확보로 이어질 수 있다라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아무리 뭐 이렇게 엑스알피가 계속 횡보하고 정말 답답함을 보여준다 해도 제가 계속 말씀드리죠. 세력들이 이것들을 알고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개미들을 털고 물량을 확보하고 있다. 그래서 우리는 계속해서 이 물량 끝까지 쥐고 쥐고 절대적으로 세력들에 뺏기지 말고 홀딩해야 된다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리플 차트를 보게 되시면 계속해서 지금 삼 일째죠. 삼 일째 어디 삼천 원 라인을 지켜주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만약에 오늘까지도 종가 기준으로 삼천 원짜리를 지켜주게 된다라면 저는 충분히 다시 한번 이 매물대, 그쵸? 삼천이백오십 원짜리까지 retest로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저는 봅니다. 삼천이백오십 원짜리를 돌파하고 이 위에 안착만 하게 된다라면 제가 계속해서 이제는 상방 스탠스로 올라갈 가능성이 크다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오늘이 굉장히 중요한 날이라고 저는 보여지는 관점인데, 만약에 결국에는 삼천 원 라인을 지키지 못하고 다시 한번 떨어지게 된다라면 전 저점 구간이죠. 여기 이천오백 원 라인까지는 쌍바닥 retest를 하러 떨어질 가능성이 있다라는 것도 여러분들 참고를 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만약에 삼천 라인 아래로 떨어지게 된다라면 제가 여러분들 말씀드렸죠. 계속해서 뭘 해야 된다? 우리는 매수를 해야 될 타이밍이라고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분할 매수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어, 삼 분할 어, 세 개로 쪼개가지고 이십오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그리고 오십 퍼센트 물량으로 가져가서 분할 매수로 계속해서 어, 매집을 해가면은 굉장히 매력적인 자리라서 금방 수익을 낼 수 있는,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자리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기 때문에 만약에 떨어지게 된다라면 아 감사합니다 하고 추가 매수를 하면 된다라고 계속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